가벼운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이천이십오 그램 AI 십오 라이젠 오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과 세련된 에센스 화이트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만족감을 주며 매트한 표면 덕분에 지문 걱정 없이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부팅 속도가 빠르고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버벅임이 없으며 조용한 팬 소음 덕분에 도서관이나 카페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업무용으로 추천하며 가벼운 무게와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출장 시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LG 그램 AI 십오는 당신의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